민족의 역사와 함께 자라온 고려대학교. 특히 우리 사회 현실과 가장 밀접한 연관이 있는 네 개 학과와 정책대학원이 모여있는 고려대학교 정경대학은 창설 이후부터 지금까지 학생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정치외교학과, 경제학과, 통계학과, 행정학과, 정책대학원. 우리 정경대학은 천구백사십육 년 모교가 고려대학교로 승격되면서 정법대학의 정치학과, 경상대학의 경제학과 등을 설치 운영하면서 단과대학 편제로서의 역사를 시작한 이래 올해로 만 육십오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현재 정경대학으로 입학한 이천오백여 명의 재학생과 타학과에서 정경대학으로 다전공을 이수하는 삼천백여 명을 포함하여 오천육백여 명의 학생이 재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배출한 이만여 명의 졸업생은 국내외 각 분야에 진출하여 선도적이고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교우 여러분들의 빛나는 전통을 계승 발전시키기 위하여 시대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새로운 인재 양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우리나라 사회과학의 본향으로서의 위치를 공고히 해나가고 있습니다. 다전공자의 계속적인 증가로 단과대학 중 재학생 수 일 위, 대학원 재학생 수도 단연 일 위를 차지하는 정경대학. 하지만 정경대학의 강의 환경은 개교 이후부터 지금까지 변함이 없는데요. 과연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
현재 정경관에는 지금 강의실이 좀 부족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강의를 들을 때 이렇다 보니까 뒤에 앉으면은 좀 수업을 듣기도 어려운 상황이기도 하고 교수님과의 커뮤니케이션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 연구실이 정경관과 교양관 이곳저곳에 지금 분산 배치되어 있어서 되게 찾아다니기가 조금 힘들고.
대학원생들의 환경 또한 마찬가지.
대학원생들의 연구 공간이 부족한 게 사실인데요. 강의가 끝난 후에 강의실이나 뭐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마저도 자리 잡기가 좀 불편한 편이고요.
그 대학원 생활 중에서 세미나가 저희 대학원생들에게 굉장히 중요한데 세미나실이라든지 회의실 확보가 안 돼서 어려운 점이 많고요.
어, 행정고시를 준비한 학생들이 많아진 게 현실이거든요. 그런 분들을 다 수용할 수 없을 정도로 공간이 많이 부족한 게.
강의실이 매우 비좁습니다. 분산돼 있어서 여러 가지 그 효율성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후배들이 공부하는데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제이 정경관을 빨리 건립해서 후배들이 마음 놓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바탕을 마련될 시기입니다.
제이 정경관이 건립된다면 제이 정경관이 건립되면 현재 총 칠십 명인 교수를 이천십이 년까지 팔십에서 구십 명으로 확대 선발, 학생들이 보다 좋은 환경에서 수업을 받을 수 있도록 학술회의와 세미나를 위한 별도의 공간을 마련해 대학원생들이 사회과학 연구에 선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국내외 학술회의를 정경대학에서 수시 개최할 것입니다. 기존의 공간 한계로 어려웠던 연구 및 행정, 강의 공간을 분리분산 배치되어 있는 연구실을 집중시켜 교수 간의 활발한 연구 교류가 이루어지도록 할 것입니다.
현재의 열악한 교육 환경을 개선하여 본교에 입학한 많은 학생들이 교육장의 한계로 인해 사회에서 요구하는 학문을 수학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며, 대학원생들이 연구에 매진할 수 있도록 세미나 등의 연구활동이 어려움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하여 우리 정경대학이 최우수 대학의 위상을 계속 유지하고 사회과학 분야에서 세계 오십 위 이내의 대학으로 진입하기 위하여 노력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한 시발점이 제이 정경관 건립입니다.
제이 정경관이 건립이 되면 이제 더 이상 어, 스터디나 모임 등을 다른 단과대 말고 정경대 내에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강의실이 좀 많이 늘어나서 그 교수님하고 이렇게 좀 적은 수의 학생들이 같이 모여서 서로 대화하면서 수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좀 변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고려대학교 정경대학, 당신의 이력과 늘 함께합니다. 백여 년의 뿌리 깊은 전통, 세계 초일류 대학으로의 도약, 교우 여러분들이 앞당겨 주십시오. 이천십이 년 고려대학교 정경관의 미래, 교우 여러분들의 관심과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